자, 사십 번 한 문장 요약볼게요. The perception of the same amount of discount on a product 까지가 주어네. 어떤 제품에 대해서 똑같이 디스카운트를 해주는 그 양을 인식하는 것이 depends on 어디 어디에 달려있다 라는 뜻이죠. Its relation to the initial price. 최초 가격과 굉장히 관련을 많이 맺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최초 가격이 백만 원이야. 근데 칠십만 원에 할인을 한대. 어, 그럼 삼십만 원이나 절약되네? 최초 가격이 만 원이야. 칠천 원에 준대. 어, 삼천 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최초 가격과 굉장히 관련을 맺고 있다라는 이 부분에서 그 최초의 가격, the initial price에다가 네모칸, 빈칸 나올 수 있겠죠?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respondents, 응답자들은 were 응답자들은 were presented with 뭐뭐를 받았어. be, P P 수동태니까 were presented with 에다가 표시할게요. 그들은 받았어요. A purchase situation, 구매 상황을 구매 상황이 이들에게 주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걸 살 수 사는 그런 상황이 너한테 주어졌다고 해보자 라고 이제 그 응답자들에게 구매 상황이라는 조건이 주어졌어요. The persons put in the situation. Put이 여기서 피피야. 내가 왜 확신하냐면 found라는 동사가 뒤에 나왔기 때문이에요. Put in the situation. 이런 상황에 놓여진 사람들. Put이 피피야. 앞에는 persons로 꾸며. Of buying a calculator. 계산기를 사야 하는 상황에 놓여진 사람들이죠. 그것도 계산기 값이, 값이 뭐예요? 십오 달러. 그래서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선생님, 선행사가 a calculator 단수인데 <clears throat> 그잖아. 왜 cost에다 s를 안 붙여요? 왜 안 붙였을까? 과거형이야, 이거. Cost, cost, cost. 과거라서 s를 안 붙인 거예요. 십오 달러 비용이 드는 한 계산기를 사야 하는 상황에 놓여진 사람들은 found out, 알게 됩니다. From the vendor, 행상, 그러니까 자판 깔고 파는 사람이 that the same product, 똑같은 제품을 was available, 쓸 수 있대. In a different store, 다른 가게에서 이십 분만 가면 떨어진 곳에. 그리고 at a promotional price, 할인된 가격이 십 달러라는 거야. 여기 말고 저기 저기 조금만 가면 음, 원래 얼마였어요? 이십 달러짜리 십 달러에 팔아요. 그럼 반값이잖아. 이런 경우에 육십팔 퍼센트의 응답자들은 decide to make their way down. 길을 걸어서라도 거기 가겠대. 그럴 결심을 하죠. To the store, 그 가게에 가는 거죠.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하여. 오 달러를 절약하기 위해서. 오 달러 오천 원이야. 응?
In the second condition, 근데 두 번째 조건을 볼게요. 두 번째 조건. 아, 할인 폭이 다르는구나. 두 번째 조건에서 보면 which involved buying a jacket, 자켓을 사, 옷을. 근데 이게 백이십오 달러짜리야. 응답자들에게, 응답자들이 were told에다가 파란색 형광펜하고 말하다의 수동은 듣다라고 그랬죠. 똑같이 백이십오 달러짜리 자켓을 살 사람한테 얘기를 해준 거야. 그럼 이거 살 사람이 들은 거지? that 이하를. 이때 that은 목적절. The same product, 똑같은 제품이 was available, 이용 가능하다. Was available, 쓸 수 있다. In a store twenty minutes away, 이십 분 떨어진 가게에서. 그리고 cost one hundred twenty there. 그곳에 가면 백이십 불 비용이 든다 라고 얘기한 거죠. was가 과거형이고요. 그 다음에 cost가 과거형이 되는 거예요. 백이십 불 든다. 그럼 아까랑 똑같아. 오 불 절약할 수 있잖아. 근데 이 사람들이 안 가는 거지. 왜? 백이십오 달러에서 백이십 달러면 할인폭이 적잖아. 근데 이십 달러에서 십 달러면 오십 퍼센트 할인이잖아. 똑같이 오천 원이지만. 그러니까 이제 가는 거지. 이번에는 only twenty-nine percent of the persons, 이십구 퍼센트의 사람들만이 said that that 이하라고 말했어요. They will get the cheaper jacket. 더 값싼 자켓을 사러 가겠다고. In both cases, 두 경우 모두에 있어서 제품은 오 달러가 cheaper, 더 쌉니다. 하지만 in the first case, 첫 번째는요, the amount was, 그 양이 one third, one third of the price, 가격의 삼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삼분의 일. And the second, 근데 두 번째는 이십오분의 일 가격이 되는 거죠. 백이십오에서 오 달러 빼니까. What differed in both of these cases, these situations, 이와 같은 상황 모두에 있어서 what differed, 달라진 점은 was the price context of the purchase, 구매와 관련된 맥락 속에서의 가격이라는 것이다. 구매와 관련된 가격의 맥락이라는 점 때문이다. When the same amount of discount is given, 똑같은 양의 디스카운트 액수가 주어지게 되었을 때 purchasing situation, 구매 그 상황에 있어서 그러면 그 디스카운트가 가지고 있는 밑줄한 value가 절대적인 value냐 상대적인 value냐, 상대적인 가치죠. 상대적 가치, 그죠? 상대적 가치가 affects people, 영향을 미친다. 사람들이 어떻게 그 가치를 광고해요? 평가해요? 인식해요? 인식하느냐. 그러니까 그 가치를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영향을 미쳐. 예를 들어서 여기도 오 불, 여기도 오 불이야. 그럼 절대적 가치는 똑같이 오천 원, 오천 원이란 말이야. 근데 상대적 가치는 허! 십 불에서 오 불? 어, 예를 들면 삼분의 일이라고 했을까? 어, 여기는 백이십오에서 백이십 불? 어, 거기에서 나타내준 상대적 가치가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인식이 달라지게 된다.